집에서 떠나는 우리 해양문화 기행, 오늘은 동해안 별신굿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동해안 별신굿은 강원도 고성에서부터 부산까지 동해안 어민들이 모여 치르는 마을 굿인데요. 우리 조상들이 해상 사고를 막고 만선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이 별신굿을 열게 됐다고 합니다. 현재까지도 이 전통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. 우리나라의 중요 무형 문화재이자 또 마을의 축제로 자리 잡은 동해안 별신굿. 우리 어민들의 삶이 녹아있는 동해안 별신굿, 오늘 함께 알아볼까요?
동해안이나 안 그래 기장지역 마찬가지 경상도 지방에서는 이 마을 수호신 동신을 우리가 골매기 또는 골매기 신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. 그래서 이 골매기 신은 골이라는 것은 고을, 마을이라는 뜻이고 맥은 막는 뜻이죠. 마을의 액을 막아주는 그런 신.
부산광역시 기장군이고 자손들 어디 가가 이 서울로 부산으로 대구로 울산으로 이래 객지 타향에 다 나가가 있더라도 어쨌든지 우리 자손들 잘 되도록 점지해 주시고 우리 어르신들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게 다 무병장수하게 사시다가 나중에 먼 세상 가실 적에는 다 어야든지 이 부처님 원력으로 다 기운 받고 원력 받아가지고 다 여기 계신 분들은 극락세계로 다 가시세.
동해안 별신굿의 원형과 전형을 가장 잘 이게 보존하고 또 구현하는, 연행하는 그런 굿이 아마 뭐 부산 지역의 굿이 아닌가.
집에서 떠나는 우리 해양문화 기행, 오늘은 동해안 별신굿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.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우리 해양문화유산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